오늘은 봉동 로컬에 수박을 팔았습니다. 봉동 로컬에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유기농 매장에서 오늘 팔레트로 4개 약 한 300개 정도를 가지고 왔는데요. 그 300개 중에서 오늘 한 150개 정도 절반 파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남았는데 이건 이제 내일 일요일이니까 내일 팔면 다 팔릴 것 같네요. 네, 유기농인데 제가 일반 그 수박금이 좋아가지고 일반 시세 비슷하게 받으니까 수박이 잘 팔리네요. 네, 여기에는 저희 여기 홍삼액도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제 거. 네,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홍삼액도 올려놓고 봉동 유기농 매장에 이제 오늘 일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인데요. 아무튼 이런 로컬, 봉동 로컬이 있으니까 이제 유기농 농사 지어서 여기서 팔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13kg, 14kg 되는 수박도 제가 이런 가격에 올려놨네요. 제가 농사 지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요. 올려놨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은 여기 이제 한 8kg, 10kg 내외, 6kg짜리도 있고요. 네, 다양한데요. 아무튼 그 원하는 만큼 너무 잘 팔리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이제 여기 매장 마감 시간이 8시 반인데요. 지금은 한 6시 반쯤 되었는데, 예, 제가 이제 마무리하고 가려고 합니다. 내일 와서 다시 또 이제 오늘 나간 거 올려놓으면 되겠죠. 아무튼 이렇게 좋은 판매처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요. 앞으로 유기농 농사 잘 지어서 여기서 팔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용진 로컬푸드 매장입니다. 네, 그렇죠? 오늘 이렇게 해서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